네, 오늘은 죽어도 여한이 없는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이 성탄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국민일보의 칼럼에서 만남에 관한 글 하나를 읽었는데 인사이트가 너무 좋아서 소개를 하나 드리고자 해요. 사람은 누구를 만나 동행하느냐에 따라 삶이 좌우된다. 자음은 모음을 만나야 글이 되고, 작은 불꽃은 바람을 만나야 큰 불이 된다. 칼이 어머니를 만나면 요리로 쓰이고, 도둑을 만나면 사람을 해치는 데 쓴다. 쓰레기가 백남준을 만나면 예술품이 되고, 길가의 바윗돌이 미켈란젤로를 만나면 다비드상이 된다. 철이 철을 만나면 더욱 날카로워지지만 철이 물을 만나면 녹이 슨다. 천하장사 삼손은 작은 태양이라는 의미다. 삼손이 데릴라를 만났다. 데릴라는 밤이라는 뜻이다. 태양의 복을 받은 그가 어둠을 만나 동행하니 실제로 눈도 뽑히고 영혼도 어둠의 골짜기를 방황하게 된다. 좋은 만남, 그 만남을 볼 줄 아는 눈, 그 만남과 동행하는 것이 복된 삶이다. 이런 글입니다. 짧지만 참 만남이라는 것이, 특히 그 좋은 만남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칼럼이에요. 저는 오늘 시몬이라고 하는 믿음 좋고 경건한 늙은 할아버지에게서 선물처럼 그에게 찾아온 인생 최고의 만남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에 시몬이라고 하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이십오 절에서 기록한 바와 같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더라. 그렇게 이제 이 시므온을 수식하고 있어요. 이 시므온 할아버지는 의로운 자라, 그러니까 율법을 항상 준수하고 이제 어김이 없이 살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아, 정말 이분은 어, 율법의 말씀을 늘 존중하니까 의로운 자구나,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늘 경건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바른 생활 사나였기 때문에 경건한 자라, 또 그렇게 평을 받았습니다. 어, 늘 경건하게 자신을 돌아보는데 그치지 않고 여기에 하나가 더해진 게 있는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를 계속해서 당하고 있으니까 어, 정말 구약시대부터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 구원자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제 이스라엘이 참된 자유를 얻고 정치적으로나 뭐 문화나 모든 교육적으로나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뿐 아니라 어, 무엇보다 자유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이 말은 다른 게 아니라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라, 그 말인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하나 더 더해진 게 있는데 성령의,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더라 그랬단 말이죠. 이분이 얼마나 정말 열심히 또 기도하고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는 자였는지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더라. 항상 성령의 이끄심에 민감하고 충만하였다. 그래서 그런지 이십육 절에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런 아주 특별한 계시를 받은 거예요. 근데 이 특별한 지시하심을 생각하기에 따라서 복이 될 수도 있고 이 저주가 될 수도 있는 얘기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이 말 딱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를 보면, 여러분 국어 다 하셨잖아요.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뒤집으면 그리스도를 보면 죽는다. 그 말이잖아요. 만약에 이 시몬이 오래 사는 것을 인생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이 메시아를 기다리긴 기다렸는데 갑자기 성령의 지시하심이 나타나가지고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그랬는데, 어, 그리스도를 보면 이제 내가 죽는 거야? 나 죽는 건 싫은데? 그러면서 막 예수님 만나는 것을 공포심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꼭 저승사자 같은 느낌으로 다가온다면 그분을 보지 않으면 안 죽는데 보면 죽으니 말이죠. 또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시므온에게 불로장생할 수 있는 아주 욕심을 채울 기회가 온 거예요. 그리스도만 안 보면 안 죽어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나타났다는 소문이 들리고 여기에 계신다고 막 무리들이 가도 나는 안 보리라. 그러고 <laughs> 계속 도망다니고 안 보면 살 거 아닙니까? 물론 이런 꼼수가 통하도록 하나님 그리 안 하시겠지만 이, 이 그 구절을 딱 떼놓고 보면 참 이게 이제 그런 생각을 아주 그 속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다. 그런 지시하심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성령께서 이 시몬을 감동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니, 성령이 시몬을 감동하시기를 이제 드디어 그리스도께서 성전에 들어오신다. 네가 성전에 가면 이제 그분을 뵐 수 있다. 그런 감동을 주신 거예요. 자, 이때 성전에 가서 이제 성전에 만약에 내가 가게 되면 그토록 기다렸던 그리스도를 만나는 기쁨도 있겠지만 동시에 그리스도를 만났으니 이제 드디어 죽는다는 공포도 있죠. 아, 여러분 같으면 이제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안 보고 안 죽을 겁니까? 아니면 보고 죽을 겁니까? 나는 보고 죽겠다. 나는 안 보고 안 죽겠다. <laughs> 시므온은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성전으로 향합니다. 왜인가요? 첫째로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죽어도 좋을 만큼 행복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읽어봅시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보게 되면 죽을 줄을 알고도 이 시므온은 이십팔 절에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 성전으로 들어갔고 드디어 아기를 만났습니다. 그는 구원자이기도 하지만 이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이 놓으심으로 죽게 되는 순간이기도 해요. 이 구원과 죽음이 지금 동시에 자기 품에 안긴 겁니다. 이 놀라운 놀라운 이 정말 있을 수 없는 상황이 이 시므온 할아버지에게 펼쳐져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 시므온 할아버지가요, 이십팔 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찬송했다는 거예요. 아이고, 이제 내가 드디어 그리스도를 봤으니 죽겠구나, 이게 아니고 불안하고 통곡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던 주를 뵈었구나, 아기 예수를 끌어안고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송했다는 거예요. 왜입니까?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내가 죽는 것보다 더 좋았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수명을 깎아먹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이고, 예수님 못 만나고 불로장생하는 것보다 예수님 만나고 지금 소천하는 것이 더 낫다고 믿었기 때문이고, 그분을 뵐 수만 있다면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는 그런 간절한 사모함이 이 시므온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모함으로 우리 주님을 기다리십니까? 이런 사모함이 곧 우리가 이 신약시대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바라보았던 그 마라나타 신앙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마라나타가 뭐죠? 아멘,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 그거 아니에요. 주님 오시면요, 세상적으로 보면 이제 종말이에요. 우리 몸은 다 죽는 거예요. 근데 이날 기다릴 겁니까? 내가 죽는데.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요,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영원토록 주님과 잔치하며 안식하며 사는 거예요. 육신으로 보면 죽음이지만 영으로 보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 주님과 함께 안식하며 정말 영생복락을 누리는 거예요. 이 분명한 구원의 참 지식, 이 구원의 참 지식을 알고 믿는 성도는 예수님 만나는 그날이 죽음과 심판의 두려운 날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참된 안식과 위로의 날, 진정한 이 땅에서 얻지 못했던 위안을 얻는 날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시므온 같은 이 사모함을 가지고 예수님 만나는 자리로 성큼 나아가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 만난다는 것은 참된 보물상자를 얻는 일입니다. 읽어봅시다. 예수님은 보물상자입니다. 그분을 만나면 열리는 보물 중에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니까 평안입니다. 예수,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만난 뒤에 주재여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시므온은 나이 많은 할아버지입니다. 그동안 살면서 먹어볼 것 다 먹어봤고 만날 사람 다 만나봤고 어, 구경할 것 다 구경해봤고 입어볼 것 다 입어봤고 할 것 다 해봤어요. 그런데 그가 살던 이 세상에는 참된 평화와 자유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재여 이제 나를 평안히 놓으시는, 그동안 어땠다는 겁니까? 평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동안 평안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이제 주재여 나를 평안히 놓으셔, 놓아주시는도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있는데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찰나적이거나 말초적인 평안이 아닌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우리에게 뭐 하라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이 평안이 들어와야 근심도 없고 두려움도 없는 거지. 이 평안은 없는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근심하지 마세요, 이거 아무 위안이 안 되는 거예요. 세상과 전혀 질이 다른 평안, 전혀 수준이 다른, 전혀 차원이 다른 평안. 이 평안이 누구로부터 와요? 예수님으로부터. 크리스마스가 되면 온 천지가 이 평화의 무드로 변합니다. 신불신간에 성탄 분위기에 들떠서 선물 교환하고 캐롤 부르고 막 어린아이들 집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산타의 선물로 둔갑한 부모의 선물들을 막 나누어주고 말이에요. 평화입니다. 평화. 교회도 평화고 술집에도 평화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평화롭다고 생각하는 것이 참 평화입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평화를 선포한 것은 온 땅이 아닙니다. 말씀을 잘 보시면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땅 위에 평화니까 평화 주러 오신 줄 알았는데 검을 주러 오셨다는 겁니다. 검은요, 다툼입니다. 분쟁입니다.
평화를 주시러 온 줄 알았는데 왜 이렇죠? 아무나 누리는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자에게 주는 평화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어떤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이 새 번역으로 보면 더 리얼하게 다가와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하나님이 좋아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택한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는 이 평화가 없다는 겁니다. 택한 백성이 아니고서는 이 평화의 분위기에 취할 수도 있고, 분위기에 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평화의 가사가 들어있는 노래를 부를 수도 있지만 참된 평화는 없습니다. 이 평화는 제가 이제 가장 이 평화와 비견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좀 고민해 보니까, 바울이 유라굴로 광풍이 일던 배 위에서 남들 다 죽는다고 소리칠 때 바울에게만 하나님께서 그 밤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 붙들고 참된 평화를 누리는 대목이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 그 하나님 밤에 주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다음날 아침에 이제 그 풍랑 이는 그 배 위에서 사람들 죽는다고 난리치고 막 두려움과 공포 속에 떨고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성도의 평안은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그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는 데서 오는 평안이에요. 할렐루야. 불안과 두려움은 어떨 때 옵니까? 여러분 어릴 때 귀신의 집 갈 때 안 두려웠습니까? 그러니까 왜 귀, 어, 예, 하네, 그래. 귀신의 집 갈 때 왜 두렵습니까? 갑자기 어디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서 무서운 겁니다. 전혀 예측 불가능한 공포가 우리 앞에 있을 것을 생각하니까 출발하기도 전에 벌써 두려움과 공포가 밀려오는 거예요. 표 살 때부터 떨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귀신의 집도 자주 들어가 보면요, 시시껄렁해집니다.
이제 요쯤 가면 천정에서 뭐 떨어지겠다. 아, 요쯤 가면 발에 뭐 물컹하게 밟힌다. 요쯤 가면 어디서 갑자기 하얀 소복 입은 사람이 튀어나온다. 다 헤아리고 있는데, 뭐 다 아는데 뭐가 겁이 나겠습니까? 뭐가 두렵겠어요? 염려가 없는 겁니다. 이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가 뭡니까? 말씀, 이 우리에게 이미 전해주신 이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 성도는 다가올 일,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되리라고 믿는 것이 성도고, 이 말씀대로 될 것을 전혀 믿지 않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일들이 다가올지 전혀 예측할 수 없다고 보는 것들, 보는 것이 불신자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되어질 일, 다가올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그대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어떤 갑작스러운 고난과 광풍이 불어닥친다 할지라도, 예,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뭐 성도는 그럼 고난이 없나요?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성도의 마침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잖아요. 우리가 마침내 소망의 항구에 도달할 것을 알잖아요. 천국 백성으로서 영화로운 이 변화의 주인공이 된다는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하면서 우리가 점점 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부여잡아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우리 주님 앞에 영광스럽게 설 것을 우리가 믿고 알잖아요. 할렐루야. 이 풍성한 지식에서 나오는 믿음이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들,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이 놀라운 믿음과 지식을 선물로 받은 우리들이 평화를 누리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나 평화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몸된 교회의 지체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신 우리 속에 늙어 죽음을 앞둔 시므온의 평화, 광풍 가운데서 말씀을 믿는 바울의 평화, 이런 평화가 우리 안에 있어야지, 잠깐 메리 크리스마스 그냥 반짝 지나가고 사라지는 그냥 불신자들이 갖는 평화와 같은 유의 평화가 아니라는, 질적으로 다른 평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평화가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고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받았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평화. 할렐루야.
두 번째 보물은 구원입니다. 지금 시므온이 눈으로 보고 있는 것은 아기 예수예요. 그러나 그가 아기 예수를 보고 하는 말이 삼십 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그래요. 내가 지금 아기를 봅니다가 아니라 내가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예수님은 전적 타락, 전적 부패로 헤어나올 길 없는 죄인들의 구원자로 왔습니다. 또 예수님은 이십삼, 삼십이 절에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가운데도 아마 이런 생각하는 이들이 있을 텐데, 어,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인데 왜 이스라엘의 이 신을 믿어야 돼요? 왜 그들의 문화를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해요? 이렇게 이 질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오신 분이 아니라 세상의 빛, 이방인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열방의 빛입니다. 열방의 빛. 시므온은 나이가 늙어 노안이 왔을지언정 예수님 알아보는 데는 눈이 밝았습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그분 안에 있는 평안도 보고, 그분 안에 있는 구원도 보고, 그분 안에 있는 빛도 보고, 열방의 영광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보물상자를 꼭 끌어안고 찬양했습니다. 예수 안에 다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물상자입니다. 그분을 열면 소망 없던 깜깜한 인생에 빛이 비치고 구원과 평화와 위로를 얻습니다. 그 안에 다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세상 사람들이 육체의 시력은 좋은데 이 영적인 시력, 예수님을 몰라봐요. 그리고 이 보물상자인 예수님, 모퉁이 돌처럼 소중한 예수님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습니다. 진품과 이미테이션을 구별하지 못하는 눈을 가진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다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은 진품 평안, 진품 구원, 우리의 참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아보는 눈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죽어도 좋을 만큼 행복한 일이다. 아멘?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참 평안과 구원이라는 보물상자를 얻는 일이다. 아멘? 오늘 그 보물상자이신 우리 주님 끌어안고 기쁨의 축제를 드리는 복된 성탄 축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깐 한번 기도하고 찬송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잠깐 묵상하면서 결단의 기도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정말 나는 이 성탄의 아침에 그냥 어, 마치 산타를 기다리는 어린아이 같은 그런 마음으로 들떠서 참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기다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죽어도 좋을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그 마음이 내게 있습니까? 그 마음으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했는데 과연 나는 예수님 지금 다시 오셔도 좋습니까? 그렇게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참된 보물을 끌어안는 것처럼 구원과 평강의 주인이신 주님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좌정하시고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연약하고 낙심한 심령 가운데 평강의 주로 오신 주님, 주님 송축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주님과 내 생명도 바꿀 수 있다 하는, 주님 지금 당장이라도 오시면 좋겠다 하는 마라나타의 신앙, 시몬과 같은 하나님 그런 담력 있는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 확실하게 이 말씀 믿는 참된 평안이 아, 정말 예측 가능한 이 생명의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이 말씀 붙드는 신앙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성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주나심을 찬송하긴 하는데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찬송과 다르게 하옵소서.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참된 평안을 우리가 받았사오니, 택한 백성인 우리가 받았사오니, 하나님 이 평강을 상황과 환경에 휘둘리지 말며 어떤 고난 속에서도 평강을 주장하는 참된 평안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과도 바꿀 수 있는 이 시몬의 평강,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그 마음, 하나님 그 마음이 내게도 있게 하여 주셔 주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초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으로 재림의 주님을 바라보는 은혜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후에 있을 성탄 축하의 모든 시간 시간 속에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의 땀과 수고가, 또 우리 교사들의 노력과 협력이, 하나님 저들의 가르침이 있는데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주님께만 기쁨이고 영광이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